안녕하십니까, 차잡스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매입한 bmw 육사공디 X-drive M패키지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차량이 이천십칠 년이고요. 십칠 년 등록했고 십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이게 M패키지라서 뭐 각종 휠이라든지 실내 <clears throat> 이런 게 전체적으로 이쁘게 돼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한번 시운전 해보면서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일억 이천 정도 되고요. 지금 감가율도 굉장히 많고, 이게 또 은근히 연비도 잘 나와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육 기통이고 차량이 고성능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젤 차량을 타실 거면 사 기통, 연비가 좀 더 좋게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사 기통보다는 육 기통 추천드리고요. 육사공디 차량. 자, 코너링 상태도 괜찮고요. 자, 쭉 돌고 있는데 요철 넘을 때도 큰 문제 없이 차 상태 괜찮습니다. 네, 와, 이 엔진 소리, 와, 예술입니다. 이게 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 가지고 지금 이천삼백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와, 차 상태가 이거 뭐 전체적인 차량 신차 가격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한 사분의 일 정도 가격밖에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런 차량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셔도 와, 전혀 이 차주분께서 좀 밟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이백 킬로미터 넘게까지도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도 밟아보신 차량이라고 하는데, 와, 차가 진짜 밟으면 밟, 밟는 대로 나갑니다. 차 진짜 와, 차 너무 좋습니다. 요거 제가 시운전 한번 하면서 보여드린 이유는 차 상태가 어떻는지, 엔진, 미션, 그러니까 미션에 슬립 충격 등이 있는지 한번 제가 확인해 보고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자, 그냥 차선 넘으면은 차선 핸들, 차선 이탈 경보가 핸들로 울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거 모두 다 체크를 해서 에이치유디도 있고, 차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브라운 시트고요.
안에 상태, 인터페이스 상태 모두 다 양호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 상태가 워낙 괜찮, 현장에서 봤을 때 괜찮았고, 어, 괜찮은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유튜브 찍고 올리는데 차 상태가 어떤지 이제 전체적인 퀄리티하고 미, 시운전 직접 해보면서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 상태 만족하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미션 상태 완벽하고 제가 이제 이거 외관 상태 다 보여드리고요. 우선은 제가 이제 공업사, 거래하는 공업사 가서 차량 체킹 한번 하고 상태가 어떤지 확인한 다음에 다시 리뷰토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래하는 공업사에 도착해서 차량의 하체의 점검 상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소모품 상태 한번 꼼꼼히 살펴보고 수리할 거 있으면 수리해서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한 다음에 체킹한 다음에 성능 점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차 갖고 오면 어, 공업사 와서 checking을 하고 상품화를 하기 전에, 성능 받기 전에 checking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래하는 공업사에서 확인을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비자분께서 브레이크 패드하고 그 다음에 엔진 오일, 그 다음에 타이어 네 짝까지 얼마 전에 교환하신 어, 상태가 음, 특별한 건 없고 하체 누유 같은 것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고, 제가 성능 점검 받으면서 하체 상태하고 사고 유무 괜찮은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요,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좀 괜찮은 차량도 어, 수입차 같은 경우는 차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하고 성능을 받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카 진단 보증 가능한 성능장에서 제 성능, 하체 상태하고 사고 유무 한번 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품화가 되기 전인데 뭐 타이어 보시면 알겠지만 새 거고 휠도 검정색으로 해 놓으셨고, 네, 브레이크 패, 패드 이것도 튜닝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하체 누유는 없고요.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고 바, 사고 유무 봤고요. 뒤쪽에 교환 단순 정도는 있습니다. 네. 하여튼 차 상태가 뭐 뒤쪽 사고라 특별한 거 앞쪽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차잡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